자, 오늘은 브레이크 레바를 교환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영상과 같이 앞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, 즉 이 부분이 마스터 실린더입니다. 이 부분이 앞 브레이크 레바죠. 주로 오른쪽이 앞쪽 브레이크입니다. 이 앞 브레이크 레바가 부러졌다는 가정하에 레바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보이시는 여기 10mm 볼트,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10mm 너트, 이렇게 양쪽으로 조여져 있습니다. 먼저 아래쪽 10mm 너트를 분해합니다. 자, 그 다음 위쪽 10mm 볼트를 풀어줍니다. 다 풀었나요?
예, 다 풀었습니다.
자, 그러면 볼트를 빼고 레바를 빼보세요. 자, 이렇게 레바가 분리가 되었지요. 자, 이것이 앞브레이크 레바입니다. 자, 분리를 한 김에 앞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이 마스터 실린더를 보시면 여기 브레이크 액창입니다. 이 오토바이를 똑바로 세웠을 때 이 브레이크 액창에 투명한 브레이크 액이 절반 정도는 나타나야지 정상인 겁니다. 개중에 오래된 오토바이들을 보면 이 브레이크 액창이 뿌옇게 되어서 아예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경우에는 마스터 실린더가 손상됐을 확률이 높으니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아래쪽 보이시죠? 이 부분이 앞 브레이크 스위치입니다. 이렇게 누르면 똑딱똑딱 하고 소리가 납니다. 앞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딸깍딸깍 소리 나는 게 여기 앞 브레이크 스위치 때문입니다. 자, 조립을 할 때는 여기 뒤쪽에 보시면 마스터 실린더의 실린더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레바가 꾹꾹 눌러주면서 브레이크가 잡히게 되거든요. 이 부분에 고무 바킹이 있는데 이 고무 바킹도 손상이 되었을 경우는 교환을 해야 됩니다. 그러나 보통은 교환을 잘 하지 않지요. 자, 이제 레바를 한번 분해 역순으로 조립해 봅시다. 자, 레바를 조립할 때는 뒤쪽 실린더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서 레바를 홈에 잘 맞춰 보세요. 자, 위쪽 홈이 잘 안 맞지요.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위쪽 홈을 잘 맞춘 다음에 볼트를 꼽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다시 조여주세요.
위쪽 볼트가 다 조여지면 아래쪽 너트도 조여줍니다. 다 조여졌네요. 혹시나 풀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아주 빡빡하게 조일 필요 없이 적당한 압력으로 조여주시면 풀리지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상 앞브레이크 레바 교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